안녕. 그 유명한 키친205의 딸기 케이크 먹어볼게요. 너무 기대된다. 그냥 퍼먹을게요. 숟가락밖에 없어가지고. <laughs>
어때?
너무 맛있다.
진짜로? 그냥 딸기맛 아니야? 그냥 크림 맛이랑 딸기맛?
달고 촉촉하고. 빵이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부드러워요.
그 정도야?
네. 너무 맛있다. 딸기. 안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. 딸기가 엄청 달진 않은데 살짝 단데 살짝 그 코팅, 단 코팅을 해서 너무 적절하게 맛있어요. 단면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, 이런 느낌의 안에 빵 한 번만 상상해 주시고. 사이즈가 뭐예요?
1호야.
진짜? 미니 진짜 작겠다.
미니 아니. 어.
순삭일 것 같아요.
음.
크림이 미쳤는데? 크림이 녹아 바로 없어져요. 너무 맛있다. 미쳤어. 미쳤어요, 여러분. 제가 여기 일요일 6시마다 예약을 받거든요. 그 네이버로. 한 번도 성공, 두 번밖에 안 했지만 뭐 성공을 못 했는데 진짜 맛있네요. 너무 맛있다. 녹아 없어져요, 그냥. 안 씹어도. 미쳤어. 먹어봐, 오빠. 무아지경. 미쳤어. <laughs> 여기 없어졌어요. 너무 맛있다, 진짜.
아, 얘는.
최고. 여기 강추.